안녕하세요. 박혜숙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은 사울 왕부터 솔로몬 왕까지 백이십 년간의 통일 왕국 이후에 나라가 분열되어서 이백 년간 두 나라가 유지됩니다. 남방 유다의 스무 명, 북방 이스라엘의 열아홉 명, 약 서른아홉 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들을 일일이 다 헤아려 볼 수는 없지만 꼭 알아야 할 왕들을 뽑아서 열 번에 걸쳐 이스라엘 왕들, 왕들의 시리즈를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 제일 탄으로 분열된 왕국의 첫 왕이었던 남방유다의 르호보암과 북방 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을 소개합니다. 솔로몬과 다윗의 통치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역사의 황금기를 누렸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죽자마자 순식간에 나라가 나누어지고 삼류국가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북쪽의 아람, 또 아시리아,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서 속국이 되고 또 결국은 멸망하게 됩니다. 열왕기는 왕국의 분열의 이유가 바로 솔로몬의 우상숭배 때문이라고 기록합니다. 지혜롭고 위대한 왕으로 소문난 솔로몬이 소문만큼 지혜롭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솔로몬은 이방의 여인을 사랑하여 그 여인들을 위해서 예루살렘 동편에 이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의 신 밀콤을, 밀콤의 신전을 세웠고, 이 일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세 명의 적을 보내셨는데요. 이 적은 바로 에돔의 하닷, 다메섹의 르손, 요셉 집의 강제 노역을 감독하는 여로보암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에돔의 하닷과 아람국의 르손이 이제 각각 독립을 시도하게 되어서 반역을 한 것과 에브라임 사람 여로보암이 솔로몬의 강제 노역 정치에 반역했다는 것이죠. 솔로몬의 화려하고 호사스러운 왕권 유지, 그리고 그 국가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과중한 세금을 징수하고 이십 년이 넘게 계속된 이 건축 사업으로 백성들의 불만이 쌓이게 되었습니다. 실로 출신의 선지자 아히야는 이 열 지파가 유다에서 떨어져 나가서, 어, 이제 분열될 것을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도적인 인물로 여로보암을 주목했는데요. 솔로몬이 이제 죽자 그 아들 르호보암이 왕권을 물려받게 되는데, 이 북방에서는 르호보암을 왕으로 쉽게 인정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에브라임은 사사기 동안에 실로, 중앙성소였던 실로가 있었던 중심, 정치와 종교의 중심 지역이었죠. 그런데 예루살렘에 성소가 생기면서부터 실로 계열의 선지자나 제사장은 이 다윗 시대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밀려나서 소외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법궤며 모든 성전의 기명들은 다 예루살렘으로 옮겨지게 되었죠. 다시 말해 왕궁 바로 뒷곁에 북방의 청, 장처럼 이제 성전이 붙어 있어서 성전의 제의며 모든 종교의 왕권이 지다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된 것이죠. 실로 출신 아히야가 예언을 통해서 예루살렘과 북부 이스라엘을 이 단절을 촉진시킨 것이 우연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열왕기에는 솔로몬은 강제 노역을 오직 이방인에게만 시켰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관리와 감독을 했다고 하지만 실제 북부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솔로몬의 강제 노역 정책 때문에 힘들었다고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세겜에서 개최된 이스라엘 평의회는 르호보암에게 이제 노역과 멍에를 줄여달라, 그러면 왕으로 인정하겠다 이렇게 제안을 하죠. 근데 르호보암은 젊은 참모들의 조언에 따라 내가 더 억압적인 조치를 취하겠다 하고 으름장을 놓다가 협상이 결여됩니다. 사태 해결을 위해서 다윗 시대의 노역 감독관이었던 아도람을 이제 파견하지만 이 분노한 백성들이 아도람을 돌로 쳐 죽이죠. 르호보암은 급히 이제 예루살렘에 도망쳐서 돌아와가지고 분해서 이제 군대를 소집해서 강제로 북방을 영합하려고 하지만 선지자 스마야가 조언을 하죠. 어, 남북의 분열은 솔로몬의 죄로 인해 피할 수 없는 결과이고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신 길이니까 어쩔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저희는 먼저 남방 유다의 첫 왕 르호보암을 먼저 살펴보겠는데요. 암몬 여인 나아마의 아들 르호보암은 마흔한 살에 등극해서 십칠 년을 치리하게 됩니다. 그의, 그는 아내가 열여덟 명, 첩이 육십사 명, 아들 스물여덟 명, 딸 육십 명을 낳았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압살롬의 딸 마아가를 가장 사랑해서 나중에 마아가가 낳은 아들 아비후를 후계자로 삼게 됩니다. 르호보암에게 급선무는 이 갑자기 작아진 왕국을 보존하고 방어하는 일로 보입니다. 르호보암은 활발한 건축 사업으로 성루를 쌓고 남쪽에 이집트를 막고 서쪽으로는 고대 블레셋 도시들을 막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수도 예루살렘의 위치가 북쪽 이스라엘 국경과 너무 가까웠기 때문에 남북 사이의 국경 분쟁을 피할 수가 없었어요.
르호보암이 이제 잦은 공격으로 유다의 국경선이 조금 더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고, 이후로도 남방 유다의 왕들은 계속 국경 전쟁에 집중을 하죠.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결국은 베냐민 지파의 대부분이 유다의, 남유다에 속하게 됩니다. 통치 처음 삼 년간 르호보암은 국방에 전념하고 다윗의 길을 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세력이 딱 안정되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워서 여호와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일로 르호보암 제, 제위 오 년, 주전 구백이십오 년에 이집트 이십이 왕조의 창시자였던 파라오 시삭에게 침공을 당합니다. 시삭은 이집트 파라오 쇼셴크 일 세로 추측이 되는데요. 오늘날 룩소에 있는 카르낙 아몬 대신전의 남쪽 벽에 예, 부비스트 현관에 보면은 시삭이 승리한 이 장면과 함께 상형 문자 기록이 남아 있는데요. 이 성경의 사건을 생생하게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시삭은 가나안의 해안 평야 도로를 통해서 샤론 평원과 이스라엘 그 평야에 있는 므깃도, 디아나, 수넴, 베스안 이런 도시들을 약탈하고 동쪽으로 방, 동남쪽으로 방향을 바꾸어서 예루살렘으로 향해서 솔로몬의 금방패를 포함해서 성전의 금고를 다 털어가게 되죠. 한편 이 북쪽 이스라엘은 수도 세겜을 요르단 동편에 위치한 브니엘로 옮겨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으로 이집트가 완전히 그 이스라엘의 종주권을 장악하지는 못했습니다. 신명기는 왕이 하지 말아야 할 금기 세 가지와 반드시 해야 할 한 가지 규례를 말합니다. 첫째, 말을 사러 이집트에 가지 말 것. 즉 왕은 군사력에 의존하지 말라는 것이겠죠. 둘째, 여인을 많이 두지 말 것. 쾌락을 추구하다 보면 영성이 자연히 없어지게 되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게 되죠. 셋째, 금은을 많이 두지 말 것. 부에 집착하다 보면 백성을 압제하고 탈취하게 되는 것이죠. 반드시 해야 할 것 한 가지는 율법을 복사하여 그 곁에 두고 배우며 율법을 지켜 평생 지켜 행하는 율법 생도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이 규례에 의거하면 솔로몬은 세 가지 금기를 다 파기한 왕이죠. 그 결과 나라가 분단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르호보암은 문제의 핵심을 잘 깨닫지 못하고 망루를 세우고 나라를 요새화하는 일에만 몰두를 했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장의 나라의 바른 지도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국력이 나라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나라와 구별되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라는 믿음이 없었고 오히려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워서 여호와를 경노케 했습니다.
분열왕국 처음 사십 년 동안 남북은 서로 여러 번 국경 분쟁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사십 년간 남북이 소모전쟁으로 북방 이스라엘도 남방 유다도 서로 약화되어서 오히려 주변 나라들에게 점점 영토를 빼앗기게 됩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북쪽에 위치했던 이 아람 국가는 독립뿐만 아니라 너무나 강성해져서 오히려 이스라엘을 압박하게 됩니다. 에단, 그 에돔은 남쪽 유다에서 떨어져 나가 독립을 하고요. 암몬도 독립을 해서 왕국을 세우고 블레셋도 독립을 누리게 됩니다. 오직 모압은 북방 이스라엘의 봉신국으로 남게 됩니다. 이렇게 다윗의 대국 점점 쪼개져서 두 나라는 힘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제는 북방의 여로보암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로보암은 이십이 년간 통치를 하게 되는데요. 에, 북, 북부에 있었던 열 지파는 이스라, 이스라엘이라는 국호를 취하고 여로보암을 첫 왕으로 추대하게 됩니다. 여로보암은 느밧과 과수, 과부였던 스루아의 아들로 스레다 출신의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요셉의 집에 강제 노역의 감독자로 솔로몬이 뽑은 관리였죠. 그에게는 개인, 개인이 삼백 개의 병거를 소유한 자였고 예루살렘의 지하 수로와를 축조하고 다윗성을 요새화하는 일, 그리고 고향의 스레다성을 건축하는 일을 어, 지도했다고 합니다. 여로보암은 예언자 아히야를 만나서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갈라지는데 이 찢어진 열 지파가 자신에게 주어질 것이라는 하나님의 신탁을 듣게 됩니다. 그때 그 소식을 듣고 분노한 솔로몬을 왕을 피해서 이집트의 파라오 시삭에게로 망명을 가게 되는데요. 이 파라오 시삭의 사촌 누이와 결혼하여서 아비야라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렇게 현상 수배된 관리가 국외로 망명을 하고 또다시 솔로몬이 죽자 돌아와서 세겜 국민회의를 주도할 수 있었다는 것은 아무래도 백성들과 다른 고위 관리들이 압도적으로 그를 지지하지 않았나 여겨집니다. 여로보암의 정치와 행정에 관한 정보는 성경에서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종교개혁이 소개됩니다. 야외 상징으로 황금으로 만든 황, 황소상이 단과 베델에 세워지고 국가 성소로 승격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금송아지상은 학자들마다 조금씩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한 그대로 황금 송아지라고 보는 입장과 이 소는 야훼의 보좌 받침, 받침틀이다라고 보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사실 솔로몬의 성전에도 대형 물바다를 떠받치는 열두 마리 황소상이 있었던 것처럼 황소가 야훼의 임재 자체를 상징하는 우상이 아니라고 보는 견해입니다. 북방의 위대한 예언자 엘리야와 엘리사가 단 한 번도 단과 베델의 황금 송아지에 대해서 비판이나 언급을 하지 않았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일이죠. 이 황금소에 대한 비판은 주로 남방 역사가들, 남방의 선지자들에 의해서 지적되었다는 것이 아마도 유다의 시온 성소 외에 다른 성소는 인정하지 않으려는 남방유다 쪽의 폄하일 수도 있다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의 민족에게 아주 중요한 성전 제의를 예루살렘에서 분리해서 단과 베델에 새로운 국가 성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솔로몬과 다윗 계열의 이 레위인들은 다 추방하고 자신의 사제들을 새롭게 임명하고 절기의 칼렌다를 바꿔가지고 절기의 날짜들까지 다 변경해 버립니다. 이러한 종교 정책은 여로보암이 자신의 정치적 종교적 독립을 위한 것이었죠. 그에게 종교는 단지 자신의 새로운 왕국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수단에 불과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 여로보암의 잘못된 종교 정책은 북방 이스라엘을 멸망으로 이끄는 단초가 되었다고 열왕기 기자는 기록합니다. 여로보암은 실로의 선지자 아히야로부터 왕으로 지명이 되었지만 나중에 그에게는 탄핵을 받게 되죠. 열왕기 십사 장에 그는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이제 병이 들자 여로보암의 아내가요, 자신의 정체를 싹 감추고 아히야를, 에, 아히야 선지자를 찾아가서 아, 아, 자신의 아들을 이제 물어보기 위해서 가죠. 그런데 아히야는 단번에 그녀를 알아보죠. 그리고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던 여로보암의 집안에 생명 있는 자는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멸망하리라는 이 멸문지화를 선고하게 됩니다. 이런 엄청나고 무서운 선고를 듣고도 회개하거나 자복하지도 않고 발소리만 짜박짜박 남기고 소리 없이 사라지는 이 여로보암의 아내의 뒷모습은 이렇게 차갑게 식어버린 여로보암의 영적 상태를 암시하는 것 같습니다. 여로보암은 말년에 유다의 아비얌 왕과의 전쟁에서 크게 패한 후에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나답이 왕위에 오르는데요. 나답은 채 이 년이 못 되어서 블레셋을 대항하러 출정한 잇사갈 지파의 바사에게 살해되죠. 그리고 전 가족이 몰살당해서 여로보암 왕조는 이제 끝나고 바사 왕조가 시작되게 됩니다.
여로보암의 왕권의 출발은 여호와의 지지로 시작했지만 그는 끝내 여호와의 신앙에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왕국을 유지하기 위해서 종교를 이용했던 악한 왕으로 평가됩니다. 새로 시작된 북왕국마저 자신의 왕권 유지를 위해 전전긍긍하다 끝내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에 대한 참 비전이 없었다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하나님은 이집트의 노예 집단을 광야로 이끄셔서 정의와 공의와 인애의 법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을 주시며 열방을 구원하시기 위해 거룩한 나라 이스라엘을 출범케 하셨습니다. 그때 가나안에는 이미 서른두 개의 도시국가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또 가나안의 만신전에는 수많은 신상들이 즐비 늘어져 있었죠. 농경사회에 최적화된 농경의 신 바알과 그 배우자 아스타롯이 이 가나안의 종교와 사회문화 전반에 깊숙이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또 하나의 전제국가를 더 만든 것이 아니시고 창조하신 전 인류를 구원할 제사장의 나라, 세속의 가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사랑이 그 나라의 원리가 되어 열방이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나라를 건설하시기 원하셨습니다. 가나안의 만신전에 또 하나는, 또 하나의 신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만든 모든 우상들을 부시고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지으신 유일하신 하나님, 온 역사의 주인이신 야훼 하나님을 경외하는 땅으로 만드시길 원하셨습니다. 사사기 말기 이 십일 세기에 철기 문화를 가졌던 해양민족이 블레셋에게 이제 막 이스라엘이 밀려서 위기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이해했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을 통하여 판팔레스틴의 대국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풍요와 참 안식을 주셨지만 불행스럽게도 다윗의 후손들은 하나님의 비전을 이해하지 못했고 더 많은 풍요, 더 많은 쾌락을 추구하다 나라는 쪼개져 삼류국으로 전락했고 왕들은 그저 자신의 왕권을 지키는 일에만 몰락, 몰두해서 종교는 왕권을 지키기 위한 왕조 신학으로 수단화되었습니다. 각 지역마다 산당이 생겨나고 고대 이스라엘의 제의와 섞이면서 가나안의 제의와 섞이면서 점점 순수 야훼 신앙이 혼합화되죠. 특별히 대, 대대적인 풍요제가 이루었던 이스라엘 평야, 샤론 평야가 있던 북부 이스라엘은 더 신속하게 혼합 신앙이 진행됩니다.
이스라엘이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제사장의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상실할 때 얼마나 빨리 흔들리는지 목도하게 됩니다. 오늘 전 세계에 흩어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가나안의 풍요제가 이스라엘을 몰락하게 한 것처럼 우리는 이미 유럽의 거대했던 교회들이 몰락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 현상은 미국과 한국에서도 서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서는 일은 열심히 살고 잘 사는 데 있지 않고 바로 사는 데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영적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인류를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구원 사업의 동역자로 부르심을 받아 세상과 구별되는 신령한 하늘의 가치, 정의와 공의와 사랑을 살아내는 그러한 공동체로 우리가 거듭날 때 이 땅에 곳곳에 흔들리고 신음하는 하나님의 교회는 바로 서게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